세계 반도체 장비 시장은 미국, 일본, 네덜란드의 초대형 기업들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서 한국 반도체 산업의 기술적 자립을 이끌어온 회사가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원익 아이피에스입니다. 원익 아이피에스의 뿌리는 두 개의 벤처 기업에서 시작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에 아토, 천구백구십삼 년에 아이피에스. 이들은 한국 반도체 장비 산업의 태동기에 증착과 식각 같은 핵심 기술을 개발하며 성장했습니다. 특히 아이피에스는 천구백구십팔 년 세계 최초로 양산용 원자층 증착 장비를 내놓으며 가능성을 보여줬지만 자본 부족으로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이때 원익그룹이 등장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아이피에스를 인수하고 이천오 년 아토까지 품으며 기반을 다졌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일 년 두 회사를 합쳐 오늘의 원익 아이피에스가 탄생했습니다. 현재 원익 아이피에스의 사업은 크게 세 가지지만 실질적인 핵심 매출원은 반도체 장비입니다. 증착 장비와 식각 장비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최첨단 공정에 투입되고 있습니다. 이 밖에 디스플레이 장비와 태양전지 장비도 운영하고 있으나 비중은 상대적으로 작습니다. 비즈니스 모델을 말씀드리기 전에 반도체 공정의 핵심인 증착과 식각을 아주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벽화를 그린다고 상상해보세요. 먼저 벽 전체에 바탕색을 덧칠하는 것이 증착, 그 위에 스텐실 같은 도안을 올려 무늬를 만드는 것이 포토, 마지막으로 도안 밖에 불필요한 부분을 지워내는 것이 식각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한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그럼 원익 아이피에스의 비즈니스 모델을 보겠습니다. 이 회사는 고객 맞춤형 비투비 모델을 운영합니다. 장비 설계부터 설치, 개조, 부품, 유지보수까지 전 과정에 책임을 집니다. 특히 증착 장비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으며 에이엘디와 씨브이디가 핵심 매출원입니다. 식각 장비 라인업도 있지만 상대적 비중은 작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축은 삼성전자입니다. 삼성과 공동연구 개발을 진행하며 투자 사이클에 따라 실적이 크게 좌우됩니다. 든든한 성장 엔진이지만 동시에 높은 의존 리스크도 있습니다. 원익 아이피에스가 마주한 도전도 분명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반도체 투자 위축으로 매출이 삼십 퍼센트 넘게 줄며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글로벌 빅포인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스, ASML, 램리서치, 도쿄일렉트론은 매출과 알앤디 모두 압도적입니다. 여기에 지배구조 불확실성도 여전히 숙제로 남아있습니다. 그럼에도 원익 아이피에스는 연구개발 투자를 늘리며 정면 돌파를 택했습니다. 매출이 줄어든 해에도 알앤디 비중을 이십사 퍼센트 가까이 끌어올렸습니다. HBM 메모리 증설, 삼성의 삼 나노 지에이에이 공정, 글로벌 공급망 다변화 같은 기회를 선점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정리하면 원익 아이피에스는 세 가지 키워드로 요약됩니다. 첫째, 한국 반도체 장비 국산화의 상징. 둘째, 삼성과의 공생이 만든 황금새장. 셋째, 차세대 기술 투자와 글로벌 확장의 시험대. 원익 아이피에스의 역사는 한국 반도체 장비 산업의 성장사와 궤를 같이 합니다. 이 회사가 황금새장의 문을 열고 글로벌 무대에서 날아오를 수 있을지 그 행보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에이치디리서치 마켓플라이트였습니다. 다음에도 또 다른 기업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